네, 안녕하십니까. 이헌율입니다. 부산재건축최대어 수영구 남천 삼익비치의 사업이 다시 원점으로 좀 돌아가는 느낌입니다. 왜냐하면 이 설계업체가 오늘 변경되었습니다. 설계업체에서는 모든 업체가 전세대 바다 조명이 되는 설계안을 제안을 했는데, 건원이라는 설계업체가 이번에 조합원의 부담을 좀 줄일 수 있는 일반 분양 세대수를 가장 많이 해가지고 이번에 투표에서 통과가 되었습니다. 그 이야기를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남천이 구역 삼익비치 아파트 재건축 조합은 어제 11일 정기총회에서 기존 설계업체와의 계약을 해지하고 일신설계죠. 새로운 업체를 결정했습니다. 투표 결과는 종합건축사무소인 건원이 727표, ANU 디자인 건축그룹이 694표, 해인종합건축사무소가 567표, AMP 맵 건축사무소가 140표로 받아가지고 건원이 설계 용역업체로 선정이 되었습니다. 애초에는 이게 이제 ANU 디자인 그룹의 디자인이 가장 브릿지도 두 개나 연결되고 그래서 가장 좋은 것이다 이래가지고 상당히 이 업체가 되지 않겠나 했는데 결과는 달랐습니다. 그 결과가 다를 수밖에 없었던 거는 그런 겁니다. 이 건원이 다른 업체보다 세대수를 좀 많게 짓겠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건원은 전체 3234가구를 제시했고, 그 다음에 해안은 3130개, ANU는 3120가구, 맵은 3060가구로 제안해서 가장 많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 가운데 건원이 제안한 3234세대 가운데는 172세대가 일반 분양입니다. 네 곳 중에 일반 분양 물량이 가장 많았다는 겁니다. 그런데 일반 분양이 많아지면 조합원들의 분담금이 줄어드는 거죠. 안 그래도 평당 4,500만 원의 그 분담금이 너무 비싸다 이래가지고 조합원 사이에서도 불만이 많았습니다. 기존의 감정평가를 너무 많이 적게 한 거 아니냐. 그러다 보니까 뭐 추가 분담금이 거의 9평형 34평에는 7억 가까이 되는 그런 쇼킹한 그런 결과가 나와버렸죠.
그렇게 되다 보니까 이 설계 용역비도 이제 100억 가까이 소요가 됩니다. 그러니까 그야말로 최대어죠. 최대어인데 이 건원에서는 설계 용역비도 90억으로 좀 낮게 제시했습니다. 제시했는데 제가 볼 때는 조금 그렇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 설계를 보면 그게 제가 사진을 한 장 떼어놨습니다만 건원에서 만든 그 건축 그 설계는 보면 그냥 뭐 동만 9개 딱 세워놓고 있습니다. 세워놓고 있고 좀 별 재미가 없죠. 별 재미가 없고 그냥 층수 60층으로 해가지고 했는데 브릿지가 하나도 없습니다. 브릿지가 하나도 없고 이제 건원에서는 공사비 절감, 그 다음에 공기 단축 뭐 이런 데 지금 초점을 맞춰가지고 한 것으로 좀 풀이가 되고 있습니다. 조합은 앞으로 이제 시공사인 GS건설하고 의논해가지고 최종 설계안을 마련하겠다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문제는 이번 설계 변경을 통해 가지고 업체가 달라짐으로 해서 교통영향평가, 건축심의, 사업 시행계획 인가 등을 부산시 새로 받아야 됩니다. 사업시행계획 인가는 이제 건축심의를 비롯해 가지고 조합의 사업계획을 행정기관이 승인하는 것인데 모든 인허가 절차가 사실상 완료돼야 됩니다. 완료돼야 되는데 이게 기간이 상당 기간 걸립니다. 건원에서는 15개월을 잡고 하겠다 이래가지고 가장 짧은 시간 안에 하겠다고 제안을 했는데, 삼익비치는 사실은 지난해 10월 사업인가 계획을 받았죠. 불과 얼마 안 됩니다. 석 달, 넉 달 전에 받았는데 이게 한 15개월쯤 걸린다는데 제가 볼 때는 아마 더 걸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들고 상당 기간 이게 좀 행정 절차를 다시 밟아야 되니까 이제 뭐 조합이나 뭐 건원에서는 빨리 하겠다 하지만은 그건 자기들 생각이고, 사실은 이 행정 절차는 모든 부분을 새로 밟아야 되니까 원점으로 돌아간 거죠. 그럼 이제 최대한 빠르게 했다 하지만은 그건 뭐 <laughs> 제가 볼 때는 길게 잡으면 그야말로 공기 5년에다가 이 사업승인 새로 받는 거 한 2년, 3년, 한 2년 걸린다고 보면 최소한도 한 10년은 걸릴 가능성이 좀 있습니다. 있기 때문에 그런 우려를 지금 조합원들이 지금 하고, 일부 조합원들이 하고 있습니다. 더더구나 이번 그 회의에서는 서로 이제 이 자기들이 미는 건축사들, 지지자들이 뭐 그 조합원들 사이에 싸우기도 하고 뭐 상당히 좀 험악한 분위기였죠. 험악한 분위기고, 그래 그 바람에 무효표가 한 100표 가까이 나왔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게 참 제가 볼 때는 이게 너무 진창으로 산으로 가는 게 아닌가. 너무 좋은 아파트를 짓겠다, 고급 아파트를 짓겠다 하면서 또 비용은 또 줄여야 되고 그런 이중적인 어떤 그런 잣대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제가 볼 때는 결코 그게 아니다. 좋은 아파트를 지으려 그러면 층수도 좀 줄이고 그 디자인도 좀 폼도 하고 나게 하고 비용도 좀 쓰고 분양가도 올려야 됩니다. 그렇지 않고서 돈 안 들이고 어떻게 좋은 아파트가 나오겠습니까? 그리고 또 한 가지 문제는 이제 기존에 계약되어 있던 일신종합설계, 이 계약 해지에 따른 손배소가 법적인 문제가 좀 있습니다. 물론 지금 소송 중인데 이번에 이제 총회에서 두 번째 안건으로 이제 일신설계 그 설계자 계약 해지에 따른 이제 손배 의결안이 올라왔는데 그 해지하는 게 이제 찬성이 1945표, 반대가 183표, 기권 무효가 75표로 계약 해지가 통과됐다고 합니다. 압도적이죠. 그러니까 이게 이제 일신에 이제 사실은 이제 조합에서 요구를 했다고 합니다. 전 세대 오션뷰를 확보해라. 그 다음에 전용률 상향을 해라. 전장고 상향을 해라. 천장고. 그러니까 한 층의 높이는. 그 다음에 주차 비율을 늘려라. 이래 이야기했지만 일신은 이게 힘들다. 지금 이미 관에서 허가된 층고가 정해져 가지고 있는데 너무 이게 용적률을 높이고 하는 게 현실적으로 애롭다. 그렇게 이야기가 못하겠다. 그러니까 이제 계약 해지했고 이에 반발한 일신이 이제 소송을 제기해서 지금 법적 분쟁 중입니다. 분쟁 중이기 때문에 이런 여러 가지 부분들이 지금 조금 앞으로 어떻게 될지 한번 지켜봐야 될 부분입니다. 남정 삼익비치는 사실은 이게 3060세대, 최고층이 12층이고 33개 동입니다. 1979년도 거의 됐는데 준공이 돼서 이제 예상 공사비는 1조 2천억입니다. 이제 2016년도에 GS건설 시공사로 선정을 해가지고 이게 이제 그랑자이라는 이름을 붙일 수 있는 마지막 고급 브랜드입니다. 이렇게 되니까 사실은 뭐 많은 분들이 좀 우려하는 대로 삼익비치가 평당 4,500만 원, 5천만 원 가까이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너무 지나치다고 했는데 그 금액에 대한 비용 부담 때문에 지난달 설명회 할 때도 상당히 좀 낮췄습니다. 장비업체에서 층고를 높이고 금리가 내려가면 최하 4,200만 원까지, 4억 2천까지 분담금이 내려갈 수 있다 이렇게 안이 나오고 했는데 지금도 사실은 보니까 이 조합원들의 부담이 너무 크다는 걸 이 결과로 보니까 알 수가 있습니다. 설계도 보면 이제 이 브릿지가 다 없어졌습니다. 브릿지가 다 없어지고, 그리고 이제 일반 분양분들을 많이 늘려가지고 부담을 줄이는 방향으로 그렇게 했는데, 사실은 170세대 가지고 뭐 얼마나 그 3000세대에 갈라붙이면 얼마나 사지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볼 때는 그건 조금 좀 옹졸하다는 생각도 좀 들고 한데, 이왕 고급 아파트로 지으려 그러면 브릿지도 좀 넣고 돈도 좀 쓰고 해서 제대로 된 레전드의 그런 재건축 그 아파트가 들어서는 게 좋았지 않았나 하는 좀 아쉬움이 있습니다. 어쨌든 간에 삼익비치는 지금 인허가부터 해가지고 모든 행정 절차가 원점으로 돌아갔습니다. 제발 진창으로, 진흙탕으로 빠지지 않는 그런 깨끗한 재건축 아파트가 들어서기를 기대해 봅니다. 이상입니다.